여러분, 지금은 원래 회사에 있을 시간인데 오늘 일어나니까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리고 어제 달거리가 터져서 배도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오후에 출근한다고 말씀드리고 이제 밥 먹고 병원 갔다가 일하러 가려고 합니다. 원래 일주일이면 감기 나을 줄 알았는데 푹 안 쉬니까 자꾸 안 낫는 거예요. 잘 먹고 잘 잔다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안 나아서 오늘 다시 병원 가서 약을 받아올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토닥이가 추천해줘서 제가 샀는데 프로폴리스 면역 플러스라는 제품이거든요. 이거 드시고 3년 동안 감기 없다고 하셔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지금 먹은 지 이틀 되긴 했는데 이게 프로폴리스 추출물이랑 아연 셀레리 함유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가격이 되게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부담 없어서 일단 샀습니다. 그리고 감기 다 나으면 다이어트 하려고 했는데 이러다가는 이번 달이 시작도 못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제부터 그냥 먹는 거는 조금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도 한번 열심히 노력을 해볼게요. 오늘 하루도 시작! 점심은 복어국, 밥은 곤약밥. 이거는 곤약밥에 그릴 핫바고, 이거 콩나물은 이 양념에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아유, 가기 싫다. 그리고 제가 요즘 회사에서 간식은 이 견과류를 먹고 있거든요. 원래 맨날 초코과자 이런 거 언니들이 주는 거 먹다가 그냥 요즘에는 이거 하나씩 챙겨가서 먹고 있어요. 배고플 때마다. 그러면 저는 다녀올게요. 안녕.
아니 그게 다다. 없다. 내 사온 거 그게 다다.
오랜만에 만들어본 다이어트 요리. 양배추랑 토마토랑 닭가슴살 소세지랑 계란 2개 넣었어요. 잘 먹겠습니다. 집에 와서 좀 쉬다가 편집하려고 또 앉았어요. 이거 먹으면서 해야겠다. 그리고 감기약은 미리 5일치 받았어요. 3일치 하니까 너무 조금 애매한 것 같아서 미리 5일치 받고 왔습니다. 토마토가 부서지니까 토마토 소스 넣은 것 같네. 계란 넣길 진짜 잘했다. 계란 넣은 게 신의 한 수. 저녁도 맛있는 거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이제 헬스장 맛있는 거 먹고 싶다. 치킨 땡긴다. 아. 이제 진짜 봄도 다가오고 여름도 다가오니까 안에 아몬드랑 호두랑 간식을 좋아해서 원래는 과자나 초콜릿 이런 거 달고 살았는데 요즘 제가 오늘 아침에는 완전 일찍 일어나서 일을 하려고 했거든요. 눈 떠보니까 진짜 벌써 아침. 아침은 밥버거 먹고 갈게요. 어제 진짜 저녁에 양배추랑 볶아 먹었잖아요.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배가 안 차고 거의 밤늦게 과자라도 먹을까 하다가 오빠가 요즘 다이어트 너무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좀 의지가 생겨서 그냥 참았어요. 이 너무 맛있다. 안에 뭐 당근이랑 야채도 있고 약간 고슬고슬 잘 볶아진 계란 볶음밥 맛이거든요. 근데 안에 닭가슴살이 들어있어서 되게 더 부드럽고 맛있어요. 그러면 저는 오늘 힘내서 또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오늘 원래 집에 와서 조금 쉬었다가 운동 가려고 했는데 일어나니까 벌써 10시가 넘었네요. 그래서 운동은 못 가고 이제 간단하게 저녁을 좀 먹으려고요. 그래도 어제 편집한다고 늦게 잤었는데 자고 나니까 조금 낫네요, 컨디션이. 그러면 저는 밥 먹고 이제 마저 작업했던 거 한번 돌려볼게요.
소스는 갈비 소스 뿌리고 샐러드는 오리엔탈 드레싱 소스 뿌릴게요. 이번 주도 시간 진짜 잘 간다. 오늘 도시락 싸갈 시간이 없어서 샐러드 대충 쑤셔 넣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점심에는 밥을 먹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샐러드 먹고 쉐이크 먹어도 막 그렇게 배가 안 차서 오후에 간식까지 다 까먹었어요. 점심은 든든하게 먹는 게 최고다. 잘 먹겠습니다. 닭가슴살만 먹다가 이거 먹으면 껍질도 야들야들하고 진짜 행복한 맛이에요. 빈속에는 먹기 그렇잖아요. 어제 오후부터 느낌이 쎄했거든요. 뭔가 이쪽에 좀 걸린 느낌이었는데 오늘 이렇게 됐습니다. 오늘은 금요일 아침이고요. 이거 쉐이크 먹고 이제 갈게요. 오늘은 마치고 헬스장 가는 게 목표인데 과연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지난 영상에서 제가 2kg 쪘다고 했는데 그거는 빠졌거든요. 근데 진짜 이 이상은 안 내려가는 것 같아요. 정말 노력하지 않는 이상. 먹는 걸 더 줄여야 되나? 조급해하지 말자 해놓고 그렇게 썩 안 내려가니까 조급해지네요. 확실히 두유 넣어서 먹는 게 훨씬 낫다. 물 넣어서 먹으면 진짜 배가 안 부르거든요. 근데 두유 넣으니까 확실히 배가 좀 차요. 저는 이제 갔다 올게요. 안녕. 여러분, 저는 회사 언니들이랑 밥 먹으러 왔어요. 오늘 헬스장 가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쭈꾸미 집에 왔습니다. 급하게 찍어보는 오늘의 OOTD. 그러면 저는 이제 밥 먹으러 갈게요. 안녕.
야, 소면
네.
많이 주세요. 몸통 쪽에는 껍질 다 벗겨져 있어서 그냥 먹으면 돼.
다 된 거예요? 아니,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동네에 친구들이 생겨서 너무
음.
불러줘요, 언니.
나 아까 너무 졸여가지고.
이거 좀 눌러야 맛있는데
어, 굴 껍질.
여러분, 저는 퇴근하고 쭈꾸미 먹고 왔거든요. 영상 올리고 오랜만에 운동 갈 준비를 합니다. 거의 한 달 반 만에 가는 거라 뭔가 이상하게 떨리네요. 이번 주 3일 나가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없어서 이제 오늘 처음 나가는 거고 오늘이랑 내일 나갈 생각입니다. 일요일은 휴무니까. 어쨌든 저는 지금 갈 건데 9시 한 반 정도거든요. 1시간만 바짝 유산소 하고 올 생각이에요. 안녕. 저는 이제 집으로 갑니다. 안녕. 여러분, 오늘 오랜만에 헬스장 갔다 왔는데 되게 개운하네요. 이거 팩 붙이고 잘게요. 냉장고에 넣었더니 진짜 완전 차갑네. 어휴, 차가워. 원래 헬스장 주 3회 가는 게 목표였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주 3회는 좀 무리인 것 같고 주 2회가 나은 것 같더라고요. 주 3회를 가버리면 편집할 시간이 별로 없어서 주 2회가 적당한 것 같은데 언제 언제 가야 될지 고민이에요. 토요일은 아마 갈 거고 평일에 한번 가야 되는데 일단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그동안 마스크 쓰고 하다가 이제 마스크 해제됐잖아요? 하니까 좀 신선하더라고요. 민망하기도 하고. 무튼 오늘은 좀 알차게 하루를 보냈네요. 그러면 저는 내일도 활기차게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안녕! 자르다 보니 앞머리를 잘라버렸어요. 뭔가 앞머리 길이가 애매해서 그냥 잘랐거든요. 너무 짧게 자른 것 같기도 하고 나쁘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오늘 원래 아침에 헬스장 가려고 했는데 주말에 하루 원래 엄마가 목욕하는 날이거든요. 때 밀어드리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애매해서 그냥 그거를 유산소로 삼고 지금 이제 준비해서 오늘은 동대구역 쪽으로 갈 겁니다. 제가 쇼핑을 안 한 지 좀 됐는데 오늘 한번 보고 맨투맨이나 아니면 니트 괜찮은 거 있으면 사오려고요. 그러면 저는 이제 나갈게요. 안녕! 와, 냄새 쩐다, 맞지? 아, 앞머리 실종됐어. 똥집 먹으러 갑니다.
맛있어. 근데 양념 있는 거 같다.
잘 먹었어.
음.
저희 양념이 맛있어요. 간장이 맛있어? 막 먹고 있잖아, 똥집. 직업적으로 해보는 건 어때? 어떡하지?
정모하는 것 같다, 진짜. 어머, 근데 너무 크다.
음,
여기 막 작업실 같은 느낌도 들고.
음,
너무 잘했어요.
술이네.
술인?
음,
보여줘 봐봐.
그런 거 아니지?
이장님 요새 열받는다.
오, 신기하다. 이건 좀 건강해 보이기도 하고.
여러분, 저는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그런가? 근데 저번에.
여러분, 오늘 일요일 아침이고 저는 아침 유산소 하러 강변으로 갈 겁니다. 어제 사온 빵을 먹어봤거든요. 원래 찍으려고 했는데 깜빡했어요. 그 겐츠 베이커리에서 제일 유명하다는 새우 치아바타를 사와서 먹었는데 정말 서브웨이보다 더 맛있어서 저는 신세계 백화점 갈 때 종종 사올 것 같아요. 무튼 어제도 많이 먹었고 오늘도 아침에 빵을 먹었으니 운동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날씨가 진짜 너무 좋다. 오늘 햇빛이 너무 따사로워서 진짜 봄 같아요. 그러면 저는 1시간 걷고 올게요. 안녕. 도착. 일요일 저녁. 약간 캠핑 온 사람처럼 해봤어요. 닭가슴살 프랑크 소시지랑 닭가슴살이랑 팽이버섯입니다. 팽이버섯 위에는 불닭소스. 잘 먹겠습니다. 약간 킬바사 느낌 나는데? 이거를 제가 전자레인지에 한번 돌리고 또 후라이팬에 구웠거든요. 근데 두 번 그렇게 구우니까 살짝 조금 질겨졌네요. 닭가슴살. 아, 매워. 이거는 친오빠가 욕지도 가서 사온 고구마빵이랑 감자빵인데 밀가루가 없는 빵이라고 하더라고요. 찹쌀로만 만들었다고 했나? 암튼 내일 먹으려다가 맛이 너무 궁금해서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3,000원이라던데 좀 비싸긴 비싸다. 크기에 비해서. 진짜 찹쌀이라서 그냥 떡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저희 엄마 아빠도 너무 맛있어서 한 자리에서 두 개를 먹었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럴 정도로 되게 담백하고 진짜 고구마 먹는 맛이에요. 강원도 고구마빵은 조금 달달한 맛이 많이 나거든요. 근데 이거는 고구마 앙금이 되게 가득해서 진짜 고구마 먹는 느낌?